안녕하세요. 보험레시피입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주제는 바로 스키장 사고편입니다. 추운 겨울이 오고 많은 사람들이 스키장을 찾아 스키, 스노우보드를 많이 탑니다. 그로 인해 사고도 정말 많이 발생합니다. 대표적인 사고 유형을 알아보겠습니다. 1. 스키를 타고 내려오던 중 서 있는 사람과 부딪혀 사고 발생. 2. 내려오던 사람이 속도를 줄이지 못해 사고 발생. 3. 리프트에서 내리면서 서로 사람들끼리 엉키면서 사고 발생. 4. 사람이 리프트에서 내리면서 넘어졌는데 리프트가 멈추지 않아 충돌 사고 발생. 스키장은 많은 사람들이 겨울 스포츠를 즐기기 위해 방문하고 미끄러운 눈 위에서 타기 때문에 다른 스포츠에 비해 사고 발생이 높습니다. 또한 잘 타는 상급자가 내려오면서 초보자를 만나기 때문에 속도를 줄이지 못해 사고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스키장 사고는 높은 속도로 내려오고 장비에 발이 묶여있기 때문에 부상 정도가 굉장히 큽니다. 사람만 다칠 뿐만 아니고 고가의 스키보드 장비도 파손이 되기 때문에 굉장히 난처한 상황에 처할 수 있습니다. 이런 사고가 발생하였을 때 보험으로 처리할 수 있습니다. 바로 가족 일상생활 배상 책임보험으로 보상받을 수 있습니다. 스키장 사고는 사람과 사람이 충돌하면 최소 골절 이상으로 다치고 특히 어른과 어린아이가 부딪히면 정말 큰 부상이 발생하기 때문에 즐겁고 행복한 여행이 불행으로 바뀔 수 있습니다. 그럼 보험으로 보상 가능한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보상 가능한 것. 1. 피해자 의료비. 2. 장비 파손 비용. 3. 의류 파손 비용. 그럼 각각 어떤 서류가 필요한지 알아보겠습니다. 피해자 필요한 서류. 1. 스키장 방문 기록. 2. 스키장 의무대 방문 기록, 패트롤 일지. 3. 사고 당시 CCTV. 4. 진단서, 병원 처방전, 장비 및 의류 파손 시. 1. 파손 사진. 2. 사고 당시 방문 확인할 수 있는 자료. 3. 수리업체 견적서. 4. 수리 불가 시 수리 불가 확인서 필요. 5. 장비 구입 내역. 만약 내 자녀가 스키장에서 사고가 발생하여 누군가를 다치게 했다면 부모의 가족 일상생활 배상 책임보험으로 보상이 가능하기 때문에 반드시 가입을 하셔야 합니다. 겨울 스포츠가 예전에는 부자들의 스포츠였다면 이제는 정말 많은 사람들이 쉽게 할 수 있는 스포츠가 되었기 때문에 그만큼 사람이 많고 사고도 많이 발생합니다. 스키를 타다가 만약 어린아이를 다치게 했다면 어린아이의 부모는 쉽게 합의를 안 해줄 것이고 오랜 치료기간이 걸리기 때문에 많은 비용을 요구할 것입니다. 그런 상황에서 가족 일상생활 배상 책임보험이 없다면 내 돈으로 보상을 해야 할 것이고 합의도 쉽지 않을 것입니다. 또한 스키보드의 장비가 고가이기 때문에 파손이 되거나 전손이 되었을 때 큰 비용을 물어줘야 합니다. 만약 내가 직장인이라면, 만약 내가 맞벌이라면 정말 앞이 깜깜할 것입니다.
이럴 때 꼭 필요한 것이 보험입니다. 내 자녀가 스키장에서 마음 편히 즐길 수 있고 나 또한 스트레스를 풀기 위해 방문한 스키장에서 마음껏 즐기고 싶다면 적은 비용으로 가입할 수 있는 가족 일상생활 배상 책임보험으로 꼭 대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보험 레시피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 맛있고 유익한 레시피로 찾아뵐게요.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댓구알 한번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가 저희한테는 큰 힘이 된답니다.